어우, 시끄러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! 빵이 잘 익었을까? 아주 잘 익었구만. 하나는 잠봉베르, 하나는 피스타치오 발라서 해줄 거예요. 딸기잼을 발라주고 햄 606햄. 고기 그리고 버터. 이거 진짜 맛있대요. 를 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줘요. 루꼴라를 고기 해서 덮어! 덮으면 잠봉베르 완성! 이렇게 먼저 먹어봐야겠다. 맛있겠다. 맛있다. 근데 피스타치오. 아, 원래 약간 이 피스타치오에 버터랑 초콜릿 넣어서 먹는 게 맛있다고 했는데 초콜릿이 없네. <laughs> 어때? 자체 <laughs> 모자이크.
아니? 안 가는 거야.
아, 느끼해. 한 입은 양보하겠습니다.
따뜻하게 아이스로 먹어볼까?
그래, 아이스로 먹어봐. 소고기 맛있겠다. 소고기 먹으러 갑니다. 살치살이 있기를 바라며. 그 엄마 거. 아, 냄새! 안녕, 구랑.
어디에 들었어요?
어?
아, 대박이다.
사이 껴져 있었어요.
플레이팅 뭐야?
거기까지 갔다 왔어요?
아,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?
중국에?
어.
중국 갔다 왔어요.
와우, 이거 최고 높은.
목이 말라.
바로 밥 드세요. 빨리, 빨리 지금.
아, 바로 먹어야 돼.
지금 제발.
왜?
빨리 드세요. 진짜 드릴게요.
아.
와, 신기한데?
대박이네.
아, 우유 맛 느낌.
지방?
그치?
너무 맛있어.
어떤 거 새 먹는 거 같아.
약간 흰살인데?
너무 묵은지인가?
다 먹었고?
이것도 약간 등심 같은데.
중년기 다가 닦아놨지?
예? <laughs> 없어, 없어. 없어. 아이고, 콩 했잖아. 없어. 나는 출근합니다. 피곤에 쩌든 모습. 너무 졸리다. 집에서 약간 늦장 부리다가 좀 입술색이 하나도 없네. 사과. 원래는 뭐라도 챙겨 먹고 출근을 하는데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늦잠 자서 사과를 챙겼고요.
안녕하세요. 퇴근을 했습니다. 저기 지금 오늘 카페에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친구랑 이제 저 마감할 때까지 기다려줘서 같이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수제버거집이 있어서 거기로 가기로 했습니다.
아니, 그걸 못 기다려줘?
그니까.
가는 길이었어, 심지어.
그니까 너 이미 나왔었는데.
어.
진짜 덥다. 비 오니까 더 더워지는 것 같아. 더 습하고. 햄버거를 먹을 거예요. 와, 이런 게 생겼네? 우와, 요거트 이런 거 다 골라서 내가 담는 건가 봐. 우와, 신기하다.
야, 우리 잘 먹어야지.
맛있겠다.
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먹자.
우와, 야, 이거 콘. 그니까. 이 GTS 버거를 먹을 거예요. 커플 세트,
커플 세트 할까?
쉐이크 세트 하나랑,
어.
아, 커피 세트 하면 되겠네.
그러니까.
그치? 커피 세트 하자.
감티, 고티 두 개 다 먹을 거야?
어.
그러면은 따로 해야 돼. 이거 감티만 하나.
왜? 여기다가 추가하면 되잖아.
아, 어, 그러네. 나도 제로 콜라.
이 고구마 프라이즈. 아, 오리지널에다가.
아, 그러면
저 소스는 뭐야, 근데? 아, 저거. 포장하실 때. 와, 미쳤다, 진짜.
내가 다 먹어야지.
먹고 돼지 되라.
<laughs> 어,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.
<laughs>
응,
음.
응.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
음.
음, 음.
왜 그래? 엄마, 난리 났네.
제주도는 어쩔 수 없어.
어머! 언제 이렇게 흘렸대? 어머, 어머, 어머.
너무 맛있어.
개 맛있다.
음.
미쳤는데, 이거?
와, 야, 무게부터 달라.
아, 근데 너무 맛있어. 진짜 이건 나 다 먹을 것 같아.
네, 음,
개 맛있지? 미쳤지?
진짜 맛있다.
굉장히.
그거 나쁘지 않아.
너무 많이 실망했는데?
유화정 아닌데?
이거 그냥 굳지도 않아. 너무 다르다. 짜란. 음!
거의 아이스크림이야. 오늘 밀크쉐이크 아이스크림 많이 먹는다.
<laughs> 그러네.
음, 맛은 있는데, 생각보다 안 먹어, 우리.
그러니까. 저는 이제 출근을 합니다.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할 거예요. 오늘은 똥머리도 해줬어요. 그냥 안에 캡 있는 나시 입고 가디건 걸쳐주고 청바지 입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빵 다 반씩.
와우.
왜냐면은 하나씩 먹으면 좀 질리니까.
<laughs>
그래서 빵.
일주일 동안 빵은 안 사도 되겠다.
빵. 근데 한 통 더 있어.
메론빵도 있네요.
<laughs> 살짝 이렇게 썰어서
그렇다고 평일에 판매하는
<laughs> 빵.
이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드릴게요.
그 정도면 되겠다.
이렇게.
이거 약간 회감.
입술만 바르면 끝이에요. 이런 색깔이거든요.
저는 단독으로 바르면 너무 아픈 사람이 되기 때문에 여기 위에 하나 더 발라줘야 돼요. 이렇게 안쪽에다가 블러셔를 좀 얹어볼까? 살짝 심심하니까 블러셔를 조금. 아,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애교살을 안 그렸네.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요거는 살짝 연한 거, 요건 조금 진한 건데 보통 메이크업이 조금 진하다 할 때는 요거 조금 진한 그레이캣, 홀리카홀리카 그레이캣을 쓰고요. 정말 그림자만 그리고 싶다 할 때는 요거 앙고라 색상을 그려요. 근데 오늘은 앙고라로 그려볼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브러쉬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에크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부었어, 이렇게. 이렇게 밝혀주면 애교살은 끝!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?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오늘은 거의 휴가룩처럼 이렇게 편하게 입고 일하러 가겠습니다. 뭔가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가야 일할 때 좀 많이 편하더라고요. 출근하겠습니다. 딱 포장 햇살이. 흑염소즙은 흑설탕에 홍삼 섞은 맛이에요. 막 엄청 쓰진 않아요. 맛있어.
아, 미쳤다. 아, 배고파. 와, 너무 오랜만이야. 와. 사이다 먼저 따르고
유진이가 1등으로 왔네.
일단 후라이드.
자, 미션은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입니다. 오늘 이제 주어진 미션을 해내서 내일 아침 8시에 어딘가에 있을 테니까 제 앞으로 미션을 성공한 상태로 달려오십시오.
미쳤다.
두 분은 공복 무산소 해안가. 아니 이거 여러분들 건강에도 너무 이건 벌칙이.
아, 뜨거워.
어때요? 몇 등인 것 같아요? 반드시 한 명 이상은 꼬셔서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. 어떻게 계획 잘 세워 미미야. 브레인 보여줘. 브레인.
그래 있어야 보이지.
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만들기잖아.
1층에 올라가면 그 단 아래로 내려가.
것 같아.
레몬으로 뭐 하긴가 봐 얘. 그런가 보네. 이걸로 뭐 한가 보네. 이거를 그냥 다 숨기자. 근데 은지 언니가 그럼 미자이 약간 못 깨어나고 있어. 미자도 안 나왔어. 어.
어떡해.
미미가 레몬이야. 유진아, 미미가 레몬이야. 언니 어디 가요 자꾸? 아 이거 얘가.
카메라가 꺼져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어볼게요.
저 진짜 이기고 싶어요. 저의 우승을 위해서.
그래서 옛날 생각나서 이거로 골랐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